안녕하세요. 오늘은 투자에 있어서 우리가 흔히 겪는 함정, 확증 편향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구독 부탁드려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확증 편향이 투자 결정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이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확증 편향은 쉽게 말해 자신의 믿음에 부합하는 정보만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왜곡하는 경향을 의미합니다. 투자에 적용하면 자신이 투자한 종목에 유리한 정보에만 집중하고 부정적인 신호는 외면하게 됩니다. 이러한 확증 편향은 투자 실패의 주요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 특정 주식의 상승을 기대하며 투자했는데 주가가 하락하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확증 편향에 갇힌 투자자는 하락의 원인을 객관적으로 분석하기보다는 일시적인 조정, 곧 반등할 것이다와 같은 긍정적인 정보에만 몰두합니다. 결국 손실을 키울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확증 편향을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첫째, 다양한 정보를 접하고 끊임없이 의심하는 습관을 들여야 합니다. 긍정적인 정보뿐 아니라 부정적인 정보, 비판적인 시각도 적극적으로 찾아보고 균형 잡힌 시각을 유지해야 합니다. 둘째, 투자 결정을 내리기 전에 충분한 시간을 가지고 분석하고 여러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자신만의 투자 원칙을 세우고 이를 철저히 지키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손실 제한, 분산 투자 등 자신만의 원칙을 세우고 시장 상황에 흔들리지 않고 이를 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투자는 장기적인 마라톤과 같습니다. 확증 편향이라는 함정에 빠지지 않고 객관적인 시각으로 시장을 바라보며 꾸준히 노력한다면 성공적인 투자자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투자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